관람객 500만 명 돌파. 세계 top5 등극한 이곳. K-팝 데몬 헌터스 인기에 힘입어 이곳 관람객이 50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로써 이곳은 관람객 기준 세계 5위권으로 급부상했는데요. 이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바로 국립중앙박물관, 줄여서 국중박. 국중박 관람객이 500만 명을 돌파하며 세계 주요 박물관 중 관람객 수 5위권으로 급부상. 연간 관람객이 500만 명대를 기록한 건 1945년 개관 이후 처음. 국립박물관 80년 역사 기준으로 역대 최다 수치. 연간 관람객 500만 명대는 전 세계 박물관 미술관 상위 5위권 수준. 2024년 기준 관람객이 가장 많이 찾은 박물관은 1위 프랑스 파리 루브르 박물관 873만 7,050명, 2위 바티칸 박물관 682만 5,436명, 3위 영국 박물관 647만 9,952명, 4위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572만 7,258명, 5위 테이트 모던 460만 3,025명. 특히 요즘은 K-팝 데몬 헌터스 인기로 극중 캐릭터 호랑이와 까치를 형상화한 뮤즈는 품절 사태. 이제 국립중앙박물관은 단순한 문화 공간이 아니라 세계가 주목하는 문화 허브입니다. 한국 문화의 위상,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한국 문화 소식이 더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